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투피엠의 준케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또 인스타 라이브를 켜봤습니다. 아, 다름이 아니라 어, 제가 내일 어, 뮤지컬 이퀄이란 작품을 어, 내일 첫 번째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지금 약, 어, 한 달 조금 넘게 연습을 했는데, 음, 오늘 마지막 연습을 어, 마치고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. 집으로. 어, 뮤지컬 이퀄 테오 역할을 맡았고요. 어, 지금 이제 오늘 마지막도 이제, 어, 연습을 하고 가는데 내일 또 clean-up이 있어요. 또. 그래서 그거까지 하고 공연을 내일 저녁 일곱 시 반에, 어, 유니플렉스 일 관에서 합니다. 아, 네. 방금 run-through를 했습니다. 네, 진짜 뭐 열심히 다들 준비했고, 또 준비하고 있고, 또 계속 계속 노트하면서 수정하고 있고, 그리고 초연이다 보니까, 네, 정말로 많은 분들이 지금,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긴장도 되고요. 어, 너무나 많은 또 이 분량이 너무 많아서 잘, 어, 이 흐름을 잘 가자. 잘 이렇게 헤쳐나가자. <laughs> 예, 왜냐면 두 명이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의 이제, 어, 준비를 하는 거다 보니까 한 시간 사십 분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 되니까 에너지가 진짜 계속 있어야 돼요. 중간에 쉬는 시간이 없잖아요. 한 시간 사십 분을 에너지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것 자체가, 어, 보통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이 어렵고 조금 감정 표현이나 대사나 음악 표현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뮤지컬을 또 정말 잘할 수 있도록, 네, 잘 해야겠죠, 뭐. 내일이니까. 응. 여러분들은 뭐하고 지내세요? 새해를 잘 보내고 계시나요? 감사합니다. 내일 뮤지컬 화이팅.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내일부터 이월 이십일 정도까지인가? 네, 이월 이십일까지? 이월 이십일까지, 어, 공연을 하거든요. 어, 이미 스케줄이 다 나왔죠? 그죠? 어. 그래서 이월 이십일까지 한 약 십오 회 정도 공연을 합니다. 파이팅을 해야겠죠? 네. 하이텍. 아, 택연이가 왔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택연이 오빠 왔어요. 택연이 뭐 하고 있어요? 네. 맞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으니 잘 할 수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잘 해볼게요. 일단은 최대한 에너지 살려서 파이팅을 해야죠. 이 메타 시어터로도 지금 이제 하니까 저는 오늘 저희 매니저랑 밥을 딱 한 끼 먹었습니다. 네, 저도 매니저도 딱 한 끼 먹었어요. 눈썹이 없어진 것 같아. 이상한 일이네. 눈썹이 이렇게 음, 이상한 일이네. 눈썹이 없어진 줄 알아. 여기 뾰루지가 났어요. 이게 꽤 오래됐어요. 이거. <laughs> 어, 목 관리도 그렇지만 아, 에너지가 너무너무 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 같아요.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. 진짜로. 좋은 에너지와 아, 무대 위에서의 그 어떤 좋은 에너지를 쭉 이끌어가는 것이 아, 생각보다 쉽진 않죠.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.
얼마 전에, <clears throat> 얼마 전에 아영을 촬영했는데, 아는 형님에서 뭐 저 예고편 보셨다시피 씨름을 했어요. 근데 씨름을 했는데, 저는 씨름을 할 줄 모르거든요. 근데 거의 버티기 위주로 저는 이제 그냥 좀 이렇게 있었는데, 어, 약간 몸에 근육통이 좀 심하게 왔습니다. 이게 확실히 씨름이라는 건 너무나 매력적인 스포츠지만, 어, 정말 그냥 힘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버티는 것도 힘들고 그렇네요. 집으로 가는 길. 예쁘죠? 서울의 밤 풍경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도 건강 관리 잘 하시고, 어, 뮤지컬 이퀄 내일부터 시작하니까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세요. 자, 건강하시고 이천이십이 년입니다, 여러분. 말이 돼요? 이천이십이 년입니다, 여러분. 너무나 신기한 일이에요. 이천이십이 년 파이팅 하시고, 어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저는 내일 뮤지컬 이퀄, 어, 공연 준비를 위해서 파이팅을 또 해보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good night 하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! Have a nice day. No, have a good night. Bye bye. Bye bye. 감사합니다. 愛してます. 와이님은 <laughs> bye. 안녕. 안녕. 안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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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